여기가 중국인가요?
<laughs> 아, 네.
아, 여기.
비행기가 안 보이는데요.
여기 주, 아, 중국입니다. 여기, 여기가 누가, 여기 강남 한복판이라고 알겠어요.
중국이라고요?
여기 안에서 중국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을 제가 모시고
아, 그쵸?
아, 중국을 느낄 수가 있습니까?
가려고. 네, 제, 제가 뭐 중국말이라도 드릴까요?
어.
아, 네, 漂亮, 네, 漂亮, 네, 漂亮,
你想아, 我漂亮.
예쁘다고요?
네, 漂亮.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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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 알아.
어, 你帅哥.
무슨 말인지 알아요?
你 帅哥.
네, 저 고등학교 때 제일 외국어가
샤이.
아,
중국어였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你帅哥.
케냐.
예.
그, 두 분은
응.
중국에서
샤이거는 뭐야?
帅哥잘생겼다.
활동도 했거든. 예.
帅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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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샤이거가 그거?
응. 我我 漂 亮.
아, 나 몰라. 나 그것만 알아.
예쁘다 알면 잘생겼다도 알아야
몰라, 몰라.
응.
나, 그, 그, 나, 이 피알, 피알량만 알아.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중국이 괜히 그랬다 아주 혼쭐 났네.
응.
자, 그래서 이제 여기는 그 중국의 요리라고 할 수 있는 양꼬치 집입니다.
아,
아.
양꼬치가 정말, 예, 양, 아, 좋아하세요?
양꼬치. 저는 양꼬치 좋아하는데.
아, 잘 됐습니다.
아, 좋아해요. 응.
저희가 이제 양꼬치 맛집이었어요. 그래.
어, 중국 분위기가 어, 물씬 풍겨요.
아, 지금 약간 저를 먹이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음.
저는 이 기계가 움직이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최근에 안 오신 거죠?
아니요, 최근에 안 온 게 아니고
어,
아예 안 가봤죠?
희진 씨가 이 양꼬치를 안 못 먹는 게 없는데 요거 하나가 조금 걸리나 봐요.
어.
그러니까 이게 보기 신기한 거지, 지금.
아, 그, 그럼, 네. 그렇죠.
왜 움직이는 거죠?
이동하니까.
아, 이게 이제, 예.
이게 고기를 놓고 알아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구워지라고 골고루.
예전에는 이게 아니었고, 기계가 나오기 전에는 이렇게 먹고 막 다 사람이 돌리고 그랬어요. 그래서 막, 딱 한눈
아.
아,
팔면 태워 먹고 이래가지고 많이 그랬는데, 지금 이 기계 덕에 이게 돌려, 알아서 돌려주니까
음. 너무 신기하네.
편하지?
이 올려놓고 대화하면서 먹을 수가 있는 그런,
어, 익으면 먹고.
음,
네네, 그런 집이 돼 있습니다. 자, 이제 굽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양꼬치죠.
네.
잘 보세요. 이게 올려놓으면, 아, 기가 막혀요. 여기 딱 보세요.
아, 저 톱니바퀴처럼 생긴 게 여기에 걸려서.
네네. 이게 등심 양꼬치입니다.
아, 좋아요.
등심 양꼬치고. 저는 이제 이 중, 양꼬치 집에 오면 이렇게 양꼬치를 또 먹고, 아까 말씀드린 shoulder rack.
음.
Shoulder rack으로도 좋아하고, 이제
홈에 맞춰야 되는군요.
음, 여기 홈에.
아, 저 이게, 이게, 아이고.
아.
이게 은박지에서 안 찍었네요. 이게 등심 양꼬치.
네.
네, 이게 그냥 양꼬치입니다. 네, 이렇게. 아, 이게 어향가지고요. 네, 어향가지.
어, 소리곡을 어, 이렇게 내야 되는 거구나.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오빠도 드릴까요? 아, 뜨거워.
아, 저, 저, 제가 먹겠죠. 뜨겁죠, 당연히.
네네네.
음, 뜨거워.
뜨거워요?
가지 먹다가 입 대에 천장 긴 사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향가지.
어, 많이 뜨거운가 보다, 언니.
오, 맛있어.
바로 맛있어가지고 빨리 나오셨네요.
음,
진짜 맛있나 봐요. 아까보다.
음, 음. 맛있어.
솔직히 말한 대로 겉바속촉 정석이네, 진짜.
와, 진짜로.
안에는 정말 촉촉하게 부드럽고, 가지 무침 뭐 흐물흐물하다가 싫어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는 그 거기에 살짝 튀겨가지고 양념을 묻힌 거니까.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없어지죠? 그쵸, 그쵸, 그쵸. 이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다.
네네.
맛있어.
여기서 잠깐 임원희의 미식 전파.
내려놔요.
아니, 드셔도 됩니다. 들으시면서 계속 하셔도 됩니다. 어향가지. 어향가지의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향은 말 그대로 물, 네?
나 알아요,
아, 또 하신다고요? 근데 한번 해보시죠. 제가 충원해 드렸으니까. 네.
물고기 어짜고 어향에 그리고 향기의 향, 그 향자 이 한자를 써요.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중국어로 위샹이라고 그래요.
네.
위샹.
그건 저, 제 대본에도 없는 걸 어떻게 하시죠?
어향. 위.
아, 이렇게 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지는데, 아, 제가 계속, 네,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니, 오빠. 응.
아, 원래 그 그, 그
당황했다. 당황했어.
음.
어향가지는 어, 말 그대로 물고기의 향을, 물고기의 향을 뜻하는 말합니다.
음.
근데 아, 이, 근데 이 가지를 튀겨서 어, 소스 <laughs> 제가 고장났다 갑자기 얘기하니까 소 됐어.
음, 물고기 향이구나. 고장났대, 고장났대.
아, 두반장 소스에다가 간장, 식초, 설탕을 버무려서 원래 이, 이 양념은 생선의 비린 맛을 없애기 위해 하는 강한 향의 어, 향, 어, 양념이었다가 이것을
성공. 맞아요. 음.
음.
야채랑 이렇게 섞, 이런 가지에 섞어서 먹어서 이 두반, 아니, 두반장이 된다. <laughs> 어향가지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중간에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이게 어향가지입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아.
어, 진짜 맛있네요. 어향가지.
선생님, 이거 먹어도 돼요?
가운데가 잘 익네.
제가 볼 때, 볼, 볼 때, 볼 때 보기에 이거, 이거, 익었어요.
아무래도 여기가 불판이 좋네. 음.
빠졌다. 어.
네, 양고기.
제가, 제가 약간 좀
네.
바삭하게, 어, 저도.
단단히, 어, 단단히 익혀갖고 먹는 편이라.
네네.
너무 비슷한가 봐요.
음, 음.
그런 걸 좋아하시는구나. 완전 바, 바짝 익혀서 먹는 걸 좋아하시는.
맞아요, 맞아요. 거의 탄 듯이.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자, 제가 한번.
어, 제일 잘 익은 것 같은데 그걸 또 굳이 가져가요?
그게 아니라, 가져간 게 아니라.
오빠 쪽에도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여기 잘 익었는데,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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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드신다 그래가지고. 아니, 죄송해요.
아니, 여기도 잘 익은 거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먼저 먹으면, 아니, 그러니까 바짝 익혀서 기다리게 하고 제가 먼저 먹어요. 아, 이거 실수했네, 내가 이거.
아니.
아, 죄송합니다. 그걸 굳이 가져. 아니, 이렇게.
어, 그럼 베스트 우대 없구나.
아, 저 이본 씨 그 눈이 큰지 몰랐네요. 아, 눈이 왜 이렇게 크세요? 갑자기 깜짝 놀랐네. 아니, 그거 하나 가져갔다고 정말. 아, 내가 진짜, 내가 진짜 더러워서 진짜 내가 진짜. 그럼 그, 이거 다 바짝 익히면 다, 좀 타겠네. 아, 알았어, 주세요. 네, 아니, 타, 걱정돼서 빨리 그런 거죠.
소심하게 복수한다. 소심하게 복수해.
아니, 복수가 아니라 탈까봐 걱정하는 거죠.
음. 음.
네.
그 오빠 거 여기 있어, 여기.
오빠 이쪽 것도 익었어요. 여기
요거 지금
아, 예.
가운데. 어, 그거.
해줘요, 요거.
아, 예.
음.
저 안 보이세요. 네.
아, 그거, 그거.
네네.
음.
근데 이제 이걸 저는 이렇게 먹, 먹을까요? 이게 이렇게 먹는 사람도 있는데.
뜨거울 것 같은데요. 어우.
네?
어, 근데 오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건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요.
응.
어우. 어, 오빠 제 얼굴로 튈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laughs> 어, 좀만 조심해 주시겠다.
아, 예, 저 안, 아, 이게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네, 내가, 내가 참, 죄송.
거의 대부분 이, 이렇게 빼지 않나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오빠는 이렇게 <laughs> 빼시면 제 얼굴로 조준해서 빼시면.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라, 제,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했었는데, 자.
왜? 소스 안 찍어도?
음, 아우, 고소해.
어때요?
아, 그래요?
고기가 이렇게 고소할 수가 없어. 음, 그리고 여기에 뿌려있는 양념이 아주 딱 찰떡궁합으로 맞아가지고, 그냥 이것도 씹는 맛이 있네.
아,
고기 씹는 맛이.
아, 그래요?
아, 정말 나 맛있는 양고기 먹고 있구나. 음.
그렇죠. 양고기를 드시고 계시는 거 맞습니다. 예, 양고기 드시고 있는 거 맞아요.
왜, 왜? 맛있는 양고기 먹고 있는데 왜?
예, 맞습니다.
음, 입에서 그냥 양들이 춤추네요. 네. 아, 진짜. 어린 양들이 제 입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러기엔 너무 죽었는데요. <laughs>
여기서 잠깐
또,
또 뭔데요?
임원희의 미식 전파, 음. 양꼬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꼬치의 시작은 어, 원래 신장 위구르족이 중국에서 생계를 위해서 나무, 나무 꼬치에 양고기를 꽂아서 길거리에서 판 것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위구르족의 식의 양꼬치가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 팔고 있는 이 쇠꼬충이의 양고기를 꽂은 식은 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까먹었습니다. 저기 그 나라가 저기 제가 오늘
오빠, 그 대놓고 까먹었다고 하는 거 너무 인간적이고 좋다.
네, 제 아니 그게 아니고 제 그, 예, 두 분 앞에 서니까 오늘 제가 회로가 많이 고장났습니다. 아, 연변식 꼬치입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는 연변식 꼬치를 먹고 중국에서는 위구르족 꼬치가 어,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왜 그러시? 아.
네, 여기까지입니다.
음, 어우.
네.
어,
제가 등심 양꼬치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건 더 양고기스러워요.
어때요?
이게 더 정통파 같은 느낌이에요. 아, 약간 이건 약간 그 대중적인 맛이라면 맛이 없고 그런 게 아니라 약간은 더 전문화된 바지락 나왔습니다.
아. 음. 맛있어?
왜요?
미쳤다.
바지락이 미쳤어요?
네.
바지락이 왜 미쳤지?
어머, 어떡하지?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맛이에요, 언니. 어, 정말, 어머, 어떡하지? 어, 이거 안 먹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니, 그런
어, 이거 어떡하면 좋지?
바지락이 미쳤다고요.
너무 맛있어요.
음.
와, 이럴 수 있지?
음, 음, 미쳤다는 얘기가 맞네요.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죠? 그죠?
네.
미쳤네.
양념에 향하고 잘 배어가지고, 그리고 이 바지락이 바지락이 탱글함까지 어우러져서 맛이 기가 막히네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진심으로 제가 이제 이십육 년 차가 됐잖아요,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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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데뷔 이십육 년 차.
네, 저 십이월 구일 날이 이십육 주년이거든요.
네. 오, 예, 예.
근데 그동안 했던 음식 프로 중에 가장 편안하게 해주는 엠씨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아, 네네.
뭔가를 막 하게 하고 맛 표현해달라 그러고 막, 막 뭐 해, 막 끄집어내려고 하고 막 그런 방송이 아니어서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지금 이 미식전파사 자체가.
네네네.
근데 그게 오빠여서 가능한 것 같아요.
음. 아, 저의 고도의 전략이죠. 그런, 이런 말들이 나오기 하기 위한, 아, 저의 고도의 전략. 결국, 아, 예, 두 끼 만에 본인 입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이게 저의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아, 사람은 우러나와서 하는 게 가장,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젓가락질을 멈추지 않고 계속 먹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또 사람의 심리가 먹어라 먹어라 하면 더 안 먹게 됩니다.
그건 맛있다는 거잖아요. 그치. 음. 사실 지금
어, 저는 먹어라 먹어라 먹어요.
오늘이 참 모든 게스트분이 좀 기대되고 고맙고 항상 그, 그 좋은데 오늘은 정말 제가 기대가 많이 됐습니다. 오늘 어떤 하루일까 나에게 정말. 근데 어, 벌써 어, 저희가 이제 두 끼째를 먹고 있는데 세 끼 가기 싫어지네요.
왜요?
시간이 가고 있잖아요.
아,
이제 보내드려,
그럼 헤어져야 되니까.
시간이 가는 시간이 아까워서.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제 보내진 시간이 점점 다가오니까 호박마차가 열두 시 되면 떠나야 하나?
음.
원래 그렇죠.
그쵸.
그쵸.
네, 호박마차에 탄 기분이 듭니다 지금. 이 차를, 이 호박마차 두 분을 마차는 아니지만 보내드릴.
어. 내가 그걸 계속 모니터하는 거야. 다른 게스트한테도 그 얘기 하나 안 하나.
아니, 근데
저 겹치긴 안 합니다. 어, 제가, 제가 설마, 아, 제가 양심, 엠씨
오, 왜 돌려막긴 하시잖아요.
실, 실수로 나올 것 같은데, 겨, 돌려막기?
양심이죠. 제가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 느끼는 게 저는 아까 뭐 저에 대해 칭찬해 주셨는데 저는 이렇게 새로운 분들을 새로 만나서 이렇게 대화 나누고 이런 게 점점 더 즐겁고 더 즐거워지고 더, 더 뭐랄까 신비하, 신, 신비롭기도 하고 아, 내가 진짜 행운에 찬 사람이구나. 그 고생했던 예능도 많은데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추억이지만 이런 미식 전파사를 하면서 좋은 분들 만나서 맛있는 밥 세 끼 먹고 재미있는 얘기하고 이런 게 아, 내가 오랜 기간 동안 예능을 했는데 이런 행복을 내가 이제 찾아서 즐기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맞아요. 응.
이게 약간 오락이나 예능이란 느낌보다 뭔가 이렇게 진솔한 얘기를 해도 다 받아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지금은 제가 만약에 공부를 잘했다면 정신과 의사 선생님 하고 싶었어요.
진짜요?
공부 잘했다면.
어.
또 마음의
아니 근데
그럼 가능성이 없는 거네요?
치료사니까. 그렇죠.
전혀?
제가 공부 못하는 거 어떻게 아셨어요? 아니 뭐 볼게 공부 못하게 보인다.
아 오빠 공부 못했어요?
예? 공부 못하는 거 보여요?
공부 못했어요?
공부 못하게 보, 보이나요?
조금?
네. 네.
날카로운데 언니?
조금이면 뭐 조금이면 조금이 적고가 어딨어.
나는 되게 되게 박학다식하시고 생각보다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을 숨기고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얌전한 학생이었어요. 딱 이렇게 앉아있어요. 별로 이렇게 놀지도 않고.
응.
근데 이제 물어봐요, 애들이. 이 수학 문제 어떻게 푸는 거야? 그러면 제가 나 사십칠 등이야.
나 사십칠 등 반에 몇 명이었는데요?
칠십 명. 중간.
와, 많다.
어, 그래도 완전 못하지는 않았던 거네요.
성난 웃음. 어, 칠십일 등까지는 해봤습니다. 칠십이 명 중에서.
아.
공부 못한 거 맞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뭐, 저는 연극반을 들어가서 연극반, 네.
근데 그렇게, 그렇게 조용한데 왜 오빠 연극반에 들어가야겠다 생각을 하셨어요?
그니까 그것도 좀 궁금해요.
막 되게 막 학교 다닐 때부터 막 튀고 끼가 막 흘러넘치고 이런 <clears throat> 친구들이
네, 네, 그러지 않았어요.
그치?
음, 시작을 거의 하는데 안 되면 어떡하려고?
저는 영화 배우가 될 생각 같은 건 안 했어요.
음.
음.
왜냐면 초등학교 때 만화를 보고 그 만화를 읽으면서 제가 연기를 하면서 녹음을 했더라고요, 테이프에.
아, 진짜요?
오.
그걸 제가 다 일 인 한 삼 역을, 사 역인가 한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음.
근데 그 기가 막히게 했어요, 어린애가.
음.
누가 시키지도 않는데 나 혼자 하고 싶어서.
근데, 근데 누가 기가 막히겠다 그래요?
본인이 이제 자체평가, 자체평가. 근데 어릴 때 그걸 왜 녹음할 생각을 했을까?
그러니까 그게 끼네.
신기하다. 그게 신기하다. 근데 그거 잘 가지고 계셨으면 진짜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너무 재밌었을 텐데.
엄청난 보물이었을 텐데.
그거 찾으면은 다음에 또 두 분 나오시겠습니까? 저희가.
그럼요.
어.
들으러 나와야죠.
그거 찾아서 저 드리면,
음.
자체평가에서는 되게 잘했다고 하셨으니까 저희가 아니, 평가를 좀
뭐, 아, 저, 그거 찾이, 찾, 있을 거예요, 아마.
오빠가 엄청 그 로맨틱하시구나.
네. 아, 일부러 목소리를 더 깔았습니다. 일부러 목소리를 더 깔아, 깔게 되네요. 네, 그래서 더, 좀 더 깔면 느끼한 거고요.
음. 굉장히 로맨틱하고 되게 다정하신다.
그냥 부끄, 쑥스러움이 많아서 그럴 뿐이지.
음.
그렇죠.
아니 저기 저기에서는 계속 앉아 계시길래
거기 어디야?
아, 이거 큰일 났네.
많이, 근데,
음, 놀라워.
계속 들어가가지고.
아니, 아까, 저, 이거, 먼저.
저 혼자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바지락 보면 신지 생각나겠다.
신지, 예, 제 생각 좀 해주세요.
음.
제가 바지락에,
아, 그거 있어요?
삼행시는 됐어요.
아니, 바지락, 네?
유래?
삼행시는
저
바지락의 유래?
됐어요.
아무 얘기, 바지락 얘기밖에 안 했는데. 네. 내가 무슨 뭘, 삼백 시간 왜 나오고 지금.
<laughs> 바지락은,
네.
유래 나오고, 그지?
네, 뭐요?
바지락은 유래 없어.
뭐 단어 하나만 꺼내면 물어뜯으려고.
네, 바지락의 유래요?
응.
아, 바지락은 여러 가지 어, 요리의 활용법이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바지락에 라면을 먹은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응. 어,
과거 예전에
바지락 라면?
시원하겠다.
실미도 촬영을 할 때 실미도에서 라면을 끓여줄 때 실미도는 아니고 실미도 옆에 무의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거기서 처음으로 바지락, 아, 그쪽 지역에서는 라면에 바지락을 넣어서 먹었는데
아, 잠깐만. 실미도에서 나쁜 놈이었어.
응. 알지.
간호사!
배운
아, 갑자기 생각났어!
아가.
바지락을 먼저 넣어요. 바지락이 다 벌어지잖아요. 그때 음. 저는 다, 다 띄어요, 살을.
응.
그럼 국물이 이미 그 뽀, 뽀, 뽀얀 게 아니라 그 뭐죠?
아,
그, 그, 이, 그, 그처럼 돼, 어.
<laughs> 지금 저랑 언니가 쉴 새 없이 먹고 있네요.
누가, 누가 드셨죠? 이거 잘 드시네요.
맛있어요.
언니 지금 언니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응, 응.
이게?
언니는 이게 맛있고 난 이게 너무 맛있고.
아, 예, 예. 좀 천천히 드십시오. 네, 저희는 이제 다음 장소로 천천히 드신 다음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자꾸 그렇게 얘기하면 먹다가 끊어야 될 것 같아.
네.
자꾸 가자 그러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이제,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드시면 돼요. 얘기 안 하시고 이제 지금, 아, 전혀, 전혀.
빨리 가고 싶어서 그러시는 건 아니죠?
저는 지금 잘 드시네, 진짜.
아, 근데 맛있다. 난 바지락 이거 미친 것 같아, 약간. 잘못됐어. 나 젓가락 떨어뜨렸는데 그냥 먹는다 또.
바지락은, 어, 그, 따끈따끈.
괜찮아요. 안 죽어요. 이렇게 살아야 건강하댔어요.